네, 안녕하세요. 오. <laughs> 칠월 팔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여기는 방콕이고 방콕의 하늘이에요. 예쁘죠? 덥지만 또 이렇게 바람까지 불어주니까 날씨복이 있다는 생각을 해요. 뭐 하기야 저는 <laughs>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좋아해요. 뭐 찌는 듯한 더위를 좋아한다는 건 거짓말이지만 그럴 때 또 에어컨 바람 막 들어오는 막 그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 방콕에 많거든요. 하, 그때 그 기분이 또 그 지금까지 더위도 아, 이런 천국 같은 기분을 느끼기 위한 <laughs> 일종의 큰 그림이구나 이러면서 <laughs> 예뻐 보이는. 운동을 요즘에 아침에 달리기를 하는데 저만 빼고는 대부분 저보다 좀 연세가 더 지긋하신 분들이더라고요. 물론 젊은 사람들도 운동 열심히 하죠. 근데 예뻐 보이려고 하는 운동이라면 어르신들은 그것보다는 하루하루 건강하게 살고 안 불편하게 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그거를 생각하면서 아마 운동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라는 게 그렇죠. 나이가 많을수록 적게 남아있고 나이가 적을수록 많이 남아있는데 남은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를 보면 이 적게 남아있는 사람들은 소중하게 쓰고 많이 남아있는 사람은 그러거나 말거나 뭐 어제 같은 오늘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별로 애틋하지 않단 말이에요. 꽃감을 먹는데 꽃감 하나하나를 먹을 때마다 어, 개수가 줄어드는 거 보면서 소중하게 먹는 사람과 그냥 창고에 이만큼 있어가지고 아, 먹고 아직도 그대로야 막 이렇게 먹는 사람은 꽃감의 맛이 다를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나이 드신 분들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보고 배울 필요가 있어요. 애틋하고 소중하게 그렇게 쓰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다른 시간이 흐를 거예요. 네, 지금 많은 고민으로 뭔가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지만 어르신들이 볼 때는 아유, 무릎만 안 아파도 삭신만 쑤시지 않아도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우리도 그래서 이십사 시간 소중하게 쓰기로 했잖아요. 아주 소중하게 하루를 채우자고요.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